꼭꼭 숨을래, 쪼꼼. 아무도 못 찾게 얼른 숨어야 하는데, 쪼꼼. 꼭꼭 숨을래, 쪼꼼. 줄어들어, 쪼꼼. 꼭꼭 숨을래, 쪼꼼. 이 마을은 왜 다 무서운 거 투성이야, 쪼꼼. 아무도 못 찾게 얼른 숨어야 하는데, 쪼꼼.
너 숨을 곳이 필요하구나?
어?
날 따라오면 숨바꼭질할 곳이 아주 많이 있는데.
어? 이상한 티니핑이란 게 저 아이야? 쟤는 아니야, 좋아.
쟤는 쪼꼼핑이야, 믿어. 작은 일에도 겁을 잔뜩 먹어서 늘 어딘가에 숨고 싶어하는 소심한 보석 티니핑이야, 방글.
쟤한테 물어보면 되겠다. 쪼꼼핑!
이리 나와봐.
다 봤는데.
얘 진짜 귀엽다.
같이 숨바꼭질하자. 줄어줄어, 쪼꼼.
로미!
왜 티니핑들이 커진 거야?
그게 아니라 우리가 작아진 거야.
뭐? 아, 따가! 아야! 아야! 아야야! 아프니까 그만 그만! 쪼꼼!
쪼꼼핑!
꼭꼭 숨을래, 쪼꼼!
찾았다! 찾았다! 부탁이야, 숨지 말아줘.
싫어. 이 마을은 위험한 게 너무 많아서 겁나. 숨어 있는 게 제일 좋아, 쪼꼼.